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애국 성도 여러분, 저는 이십칠일 날 재판을 받았고 이제 다음 주에 선거 관련 증인 신문을 하면 재판이 끝날 것 같습니다. 쟁점은 제가 연설한 것 중에 자유우파 정당이 하나가 되어 사일오 선거에서 이겨야 나라가 살 수 있다고 말한 것이 범죄이고 구속 사유냐는 것입니다. 여기서 자유우파는 대한민국 체제를 사랑하는 헌법을 지키는 정당을 말하는데, 특히 제가 연설 중 더불어민주당에 자유우파가 있고 김진표 장로님 같은 분도 있기 때문에 주사파만 정리하면 얼마든지 같이 갈 수 있다고 연설하였기 때문에 이것은 특정 정당을 지칭하여 선거운동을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변호인들이 주장했습니다. 특히 노무현 대통령 재임 시 노골적으로 열린 우리당을 지지하려고 했으나 헌법재판소에서 판결하기를 아직 후보가 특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무죄라고 했던 판결이 있었으므로 저희 경우는 후보는 고사하고 정당도 거론되지 않은 상태에서 연설했기 때문에 선거법 위반이 될 수 없다고 우리 변호인들이 주장했습니다. 재판부가 헌법과 양심에 따라 결정해 주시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을 보면 우리가 우려했던 일들이 그대로 일어났습니다. 문재인과 주사파 세력들이 계속하여 국민들을 속여왔습니다. 문제는 국민들이 주사파의 거짓말에 그대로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가장 큰 거짓말은 해방 후 미국이 한국에 온 것이 일본군을 쫓아내고 미국이 대신 한국을 식민지 지배하려 왔다는 거짓말입니다. 전교조들과 주사파들은 미군이 안 왔으면 나라도 남북이 갈라지지 않았고 육이오도 없고 특히 어린 너희들이 군대도 안 가도 된다는 거짓말입니다. 이것은 완전히 사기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일 차로 미군이 온 것은 일본을 무장 해제시키고 건국을 돕기 위해 온 것입니다. 그때 미군이 안 왔으면 일본 본토는 항복했으나 한반도에 삼십사만 명의 일본군이 살았었기 때문에 그들을 정리하기 위해 왔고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삼십일에 완전히 철군하고 오히려 애치슨 국무장관이 미국은 한반도에 관심이 없다고 하였고 공산주의 방어선은 일본, 대만, 필리핀까지로만 정했다고 하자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가 일어났고 다시 미군이 유엔군으로 이 차로 왔던 것입니다.
지금 한국에 있는 미군은 김일성이 육이오를 통해 불러온 것임에도 전교조와 주사파들은 한결같이 거짓말을 하고 있으며 많은 국민들이 속아왔습니다. 저들은 오직 미군을 철수하기 위해 종전협정과 전시작전 통제권을 회수하려고 발악하고 있습니다. 그 후로 이루어진 모든 말들이 거짓말입니다. 전시작전 통제권에 대해서도 이것은 노태우 대통령이 시작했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거짓말을 합니다. 이것은 또 한 번 국민을 속이는 것입니다. 노태우 정부에서 전시작전 통제권을 회수하려 했던 것은 북한이 연평도 사건과 서해 사건을 일으켰을 때 미국의 동의 없이 즉각 보복하려고 했던 것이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재인 정부는 완전히 반대로 전쟁이 일어나면 미국의 간섭 없이 항복하려는 것으로 의심이 되기 때문에 정상적인 정부가 들어설 때까지는 전시작전 통제권이 유지되어야 합니다. 또 지금 중국이 날뛰는 것을 보십시오. 이런 상태에서 무슨 종전협정을 하려고 합니까? 이는 주한미군을 철수하기 위해 하는 짓인 것을 알아야 하고, 저들은 어찌하든지 북한의 소원인 미군을 철수하기 위해 주한미군 주둔 비용을 처음부터 일조 오천억을 제시했을 때 받았으면 오 년 동안 유지될 텐데 괜히 시비를 걸어 미국이 오십조를 달라고 하도록 자극한 것은 결국 미군을 나가라고 하려고 잔꾀를 부린 것이라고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미군이 나가면 안보보다 달러가 다 빠져나간다는 것은 상식입니다. 문재인 주사파들은 계속 국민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큰 거짓말은 아무리 나쁜 평화도 전쟁보다 더 낫다고 하는 기가 막힌 거짓말입니다. 나쁜 평화로 북한이 하자고 하는 대로 다 해주어도 전쟁보다 더 낫다고 하는 거짓말은 결국 한국을 해체하고 북한에 갖다 바치자는 것입니다. 그래도 전쟁보다 낫다고 하는 말이 말이 됩니까? 저들은 끝없이 용어 혼란으로 국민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애국정신으로 지난 광화문 광장에서 소리쳤던 메아리가 드디어 미국에 상달한 것 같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문재인한테 끝없이 끌려가다가 지난주에 드디어 전시작전 통제권과 종전협정에 대해 선을 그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것 같습니다. 지금 동북아시아에서 골칫덩어리인 중국 문제도 결국 중국 지하교회가 해결하도록 하는 것밖에 없다고 봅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중국의 지하교회를 열심히 도와서 지금 삼억이 되고 지하교회가 오억까지만 부흥되고 중국 공산당이 무너지고 중국이 민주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교회의 시대적 사명이 너무 큽니다. 천이백만 성도 여러분, 삼십만 목회자 여러분, 이십오만 장로 여러분, 똘똘 뭉쳐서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위해 달려갑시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서울구치소에서 전광훈 목사 드림.